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삼성 파운드리 수율과 관련해서 이런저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엑시노스 이천사백은 여러모로 중요한 칩입니다. 이 삼성 입장에서는 엑시노스 이천이백 실패 이후 이천삼백 출시를 접고 이 년 만에 내놓은 에이피입니다. 아, 기술적으로는 on-device 에이아이가 적용됐습니다. 그 에이아이 기능을 오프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게 on-device 에이아이인데요. 이 클라우드와 통신망으로 연결해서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에이아이를 실행한다는 뜻입니다. 아, 내부에서 데이터를 처리하기 때문에 속도가 빠르고, 어, 보안에서도 강점이 있습니다. 이 on-device 에이아이가 뜬다는 얘기는 에이아이 서버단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피씨단에서, 그러니까 아, 더, 어, 작은 규모의 아이티 기기에서 에이아이 수요도 폭발한다는 의미를 함축하는 것입니다. 아, 기기 내에서 에이아이 연산 처리가 가능하려면 에이피, 씨피유 등 프로세서의 고성능화가 필요하고, 아, 당연히 메모리도 프로세서의 부담을, 어, 줄여줄 수 있는 고부가 메모리가 뜰 수밖에 없습니다. 그 엑시노스 이천사백에서 또 중요한 게 오늘 말씀드리려는 파운드리 수율인데요. 아, 기본적으로 엑시노스가 삼성 폰에 더 많이 탑재되면, 아, 칩을 더 많이 내부에서 만들게 되기 때문에 파운드리 수율을 높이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아, 칩 제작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런 맥락에서 엑시노스의 성능이 뛰어난 것으로 확인돼서, 아, 갤럭시의 이 칩의 탑재 비중이 높아질수록, 아, 파운드리 수율 향상, 그리고, 어, 퀄컴의 칩도 갤럭시 폰의 탑재 비중 협상을 지렛대로, 어, 삼성 파운드리가 수주, 수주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 서설은 이 정도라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간 삼성이 티에스엠씨의 그 칩 수주에서 크게 밀린 것은 바로 수율 때문이었는데요. 아, 삼성의 경우는 아, 파운드리 외에 메모리, 에이피, 뭐 스마트폰, 가전 등 그 탄탄한 사업 포트폴리오가 갖춰져 있고 파운드리에 대한 전폭적 지원도 있어서 아, 파운드리에서 선두 추격이 가능한 구조였지만, 아, 그간 낮은 수율, 발열 이슈 등으로 번번이 미끄러졌던 게 사실입니다. 아, 그런데 최근 유명, 아, tipster 레베그너스가 삼성의 엑시노스 이천사백 출시에 따른 삼성 사 나노 수율을, 어, 업로드했는데요. 핵심은, 아, 삼성의 사 나노 수율이 육십 퍼센트까지 올랐다는 것입니다. 육십 퍼센트라고 하면 그 안정적인 수준, 아, 최적의 수준까지 올랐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아, 레베그너스는 일 년 육 개월 전만 해도 삼성의 사 나노 수율이 충격적인 이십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다고 혹평한 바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수직 상승했다는 것이라, 아, 비약적인 개선을 했다고 봤습니다. 그 엑시노스 이천사백은, 아, 삼성의 사 나노, 아, 에스에프 포 피 노드로 만듭니다. 예전에는, 아, 엘피피 플러스 노드로 어, 불렀, 불렸었죠. 엘피피 플러스는 그 엘피이, 엘피피에 이은 사 나노 삼 세대 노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결국 삼성 수율은 티에스엠씨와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요. 랩에그너스는 티에스엠씨의 사 나노 노드인 엠포피 노드 같은 경우는 수율이 칠십 퍼센트라 아직은 티에스엠씨가 앞서 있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격차가 크게 좁혀졌기 때문에 삼성이 본격적으로 사 나노 칩 수주가 가능한 수준까지 왔음을 시사했습니다. 이 삼성 사 나노 수율의 급격한 개선은 이 티에스엠씨만 활용하던 packaging 기술인 fan-out wafer level package가 에이피에 처음 도입되는 등의 효과가 나타난 것으로 봐야 합니다. 사실 엑시노스 이천사백 공개 이후 삼성의 사 나노 수율 업로드 내용은 지난해 칠월에 나왔던 한 증권사 보고서, 하이투자 증권입니다. 이 증권사 보고서 내용과 거의 비슷한데요. 당시 이 증권사는 삼성 파운드리 사 나노 수율이 칠십오 퍼센트를 넘어섰고 티에스엠씨의 사 나노 수율은 팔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이 사 나노 공정에서는 티에스엠씨가 여전히 소폭 수율에서 앞서 있다는 의미였는데요. 수치는 이번 것과 틀리지만 결은 거의 같은 것이죠. 더 앞서서는 이번에 업로드를 했던 랩에그너스가 애플 경영진의 녹취록이라면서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수율이 최대 육십삼 퍼센트라는 점, 그리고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제작 가격이 사 나노와 비교했을 때 두 배 가까이 된다는 점, 마지막으로 삼성의 사 나노 수율이 급격히 개선돼서 이제 티에스엠씨와 비슷한 수준까지 올랐다고 업로드한 바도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이번 그 업로드 내용은 아, 삼성의 사 나노 수율이 조금 아쉽기는 해도 이전 대비 크게 개선됐다는 데 의미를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사 나노 수율이 육십 퍼센트면 앞으로 엑시노스 칩 제작 경험이 더 축적, 축적되면 더 나아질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아, 구글의 텐서 포 칩 같은 경우도 아, 삼성의 사 나노 노드, 이번에 엑시노스 이천사백이 만들어진 그 에스에프 포피, 그 포 엘피피 플러스 노드에서 만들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아, 이번 엑시노스 이천사백은 아, 부족한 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삼성이 에이피 경쟁을 계속할 수 있음을 보여준 계기가 됐다는 생각입니다. 아, 삼성 에이피 차기작인 엑시노스 이천오백은 아, 삼 나노로 제작되기 때문에 앞으로 첨단 칩 수주 경쟁이 더 치열해질 것으로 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인텔의 칩 수주 소식도 있었는데요. 아, 인텔이 대만의, 대만 업체죠. 패러데이로부터 일 점 팔 나노 칩 수주를 했다는 것입니다. 아, 지금 이제 삼 나노도 본격화되지 않은 시점이지만 십팔 옹스트롱 일 점 팔 나노 칩 수주를 했다는데, 아, 의미를 크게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그 내용을 보면, 어, 적잖은 의미가 있습니다. 아, 패러데이가 에이알, 에이알엠의 그 씨피유 아이피인 네오버스를 기반으로 한 육십사 코어 프로세서 개발 계획을 내놓았는데요. 이 칩을 인텔의 십팔 옹스트롱 일 점 팔 나노를 통해 만든다는 것입니다. 실제 이 칩의 고객이 이 패러데이의 고객이 얼마나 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만약 하지만 이게 현실이 된다면 인텔 파운드리가 ARM 기반 아, 데이터 센터 프로세서를 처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의미가 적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텔 같은 경우는 엑스 팔십육을 배타적으로 아, 자신의 칩만 아, 만들어 왔던 업체이기 때문에 ARM 칩 수주 소식은 의미를 둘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